CIA의 전설적 스파이 공작원 5명. 5. 윌리엄 킹 하비. 1915년 아메리카 인디애나주에서 태어난 빌 하베이는 CIA의 전설적인 비밀 스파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베를린에 있는 소비에트군 본부에 통신을 도청하는 대규모 첩보작전, 이른바 황금작전의 책임자였습니다. 이 작전에서는 소비에트가 지배하는 지역에 지하에 터널을 판 뒤 통신을 도청해야 했습니다. 터널 작업은 1954년부터 시작됐지만 세계에서 가장 엄중하게 보안돼 있는 장소인 만큼 완성까지 약 1년이란 기간이 걸렸습니다. 그 후 소련 육군의 통신을 도청하는 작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11개월하고 11일간 5만 개의 대화 내용과 통신 기록을 빼냈다고 합니다. 4. 조지돌. 조지돌은 1953년부터 1971년까지 CIA의 항공사업 전반을 거의 한 명이 총괄했습니다. 원래 미군 육군 항공대의 군인이었지만 CIA에서 지원을 받기 전 대만의 항공회사 민항공운공사가 설립될 시기에 CIA로 이동했습니다. 민항공운공사는 보기에는 아시아권의 항공회사였지만 사실은 CIA의 첩보 활동과 아메리카군의 군사 물자를 수송하고 있었습니다. 이 CIA의 항공사업을 좌지우지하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조지돌이었습니다. 조지돌은 1971년 은퇴를 선언하기까지 약 2만 명을 지휘하며 활약했습니다. 은퇴 후에는 에버그린 항공사의 책임자로 활동하다 1985년에 사망했습니다. 3. 윌리엄 브로. 윌리엄은 1965년까지 도쿄 지국장으로 근무하다 서반구 국장으로 취임했습니다. 그 후 칠레에서 사회주의 정권을 떨치고 있는 살바도르 아옌데를 전복시키는 공작 임무를 맡았습니다. 또한 아르헨티나의 혁명가인 동시에 쿠바의 게릴라 지도자인 체 게바라 포획작전 등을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1972년 워싱턴 DC에서 도청 침입 사건을 시작으로 발생한 정치 스캔들을 일컫는 워터게이트 사건의 조사 과정에서도 활약했습니다. 윌리엄 브로는 워터게이트 사건이 일어나고 1년 뒤 은퇴했습니다. 2. 로버트 크롤리.
1948년부터 1980년 중반까지 CIA의 상급 장교로 역임한 뒤 공작본부 담당의 부장관 후보까지 승진한 로버트 크롤리는 2000년 폐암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사망 직전에 크롤리 파일을 공개했습니다. 크롤리 파일이란 CIA의 공작원에서 협력자가 되기까지의 2619명의 실명이 기록된 파일이었습니다. 1. 버지니아 홀. 다리를 저는 여자 스파이로 불린 버지니아 홀 기호는 1906년 4월 아메리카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서 태어났습니다. 컬럼비아 대학에서 프랑스어, 독일어, 이탈리아어를 공부한 뒤 1931년부터 폴란드의 아메리카 대사관에서 영사 업무원으로 일을 했습니다. 1년 뒤 사냥 도중에 실수로 자신의 왼쪽 다리를 쏴버린 사고로 무릎까지 절단하고 의족을 하게 됩니다. 그 사고로 경력을 포기하고 제2차 세계대전이 시작되자 런던으로 건너가 SOE에 지원했습니다. SOE에서 근무하며 프랑스의 레지스탕스 활동을 지원했습니다. 그러는 도중 프랑스가 나치에게 점령되어 프랑스를 떠났습니다. 그 후 1944년 OSS라 불리는 아메리카 전략 첩보국의 특수작전 지부에 가입했습니다. OSS에서는 독일군에게 저항하기 위해 게릴라 전술 훈련을 지원하고 정보 수집 등의 첩보 활동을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1950년 OSS의 에이전트인 폴이라는 남성과 결혼합니다. 그 다음 해부터 15년간 CIA 특별활동과의 일원으로서 일하며 1982년 은퇴 후 고향에서 한가로이 생활하다 생을 마감했습니다. 버지니아 홀은 제2차 세계대전에서 수은 십자 훈장을 수여받은 단 한 명의 민간인 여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 랭킹 다이너마이트도 꼭 봐주십시오.